꿀밤아, 여기 이 물속에 인어 마을이 있대.
우와! 이 아래에 인어마을이 있다고? 근데 우리가 갈 수 있을까?
그래서 내가 인어가 되는 마법 물약을 준비해왔어. 이게 그 마법 물약이거든? 먹어봐. 엄청 맛있을 거야.
잘 먹겠습니다. 꿀꺽 꿀꺽.
어!
아! 야, 너 나를 놀린 거냐?
아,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잘못 줬다. 이게 진짜 인어가 되는 물약이야.
이번에는 확실하겠지?
아, 그럼 나만 믿고 한번 마셔봐. 꼴깍, 꼴깍. 짜잔!
짠! 우리가 이렇게 인어가 됐어요.
오, 지느러미 봐. 하트 지느러미다.
나는 일반 인어 지느러미.
와, 근데 꿀밤아, 여기 엄청 멋진 오빠 있어.
어? 어디 보자.
<laughs>
어, 잘생긴 오빠다.
오, 이 오빠는 상어인가 봐.
안녕, 상우 오빠야.
우와, 매력있다.
여기 되게 행복한 세상이구나.
뭐, 멋진 오빠 한 명만 보고 행복한 세상이야.
여기에 이렇게 멋진 오빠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
어, 어, 저기 봐. 우와, 저 언니 지느러미 짱이다.
오, 저 언니 대박. 멋쟁이 언니다.
오, 여기는 이렇게 다 멋있는 사람들만 있나 봐.
우리도 멋있어질 수 있을까?
음, 어, 이쪽으로 와봐, 꿀밤아.
어.
저기 인싸 같은 언니가 한 명 있거든?
어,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 난 오세나라고 해. 인어 마을의 인싸지. 인싸가 되고 싶니? 그렇다면 내가 주는 미션을 수행해봐. 우선 서핑보드 열 개를 가져와.
그럼 저희가 서핑보드 열 개를 전부 모아와 볼게요.
얼른 모아오자.
얼마나 헤엄을 잘 치는지 보여주겠어.
헤엄, 헤엄, 헤엄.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두 개 있고,
나도 여기 하나.
세 개. 어, 나 몇 개 주웠지?
롤로롤로롤로.
아, 다섯 개 주웠다.
나는, 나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어, 어. 나도, 나도, 나도 이거 주, 주우면 하나, 하나. 어딨어, 하나? 오, 저기 있다.
어디지? 하나가, 아, 이것은 내 거다.
나 서핑보드 다 주웠어.
나도 다 주웠어. 언니한테 가보자. 언니 다 주웠어요.
이렇게 빠르게 첫 번째 미션을 깬 건 너희들이 처음이야. 인어 자질이 상당한걸. 그렇다면 두 번째 미션을 주지. 인어 마을에는 인어 지느러미의 강인함을 테스트하는 레이스가 열려. 그 레이스를 다섯 번 참가하고 와.
언니가 우리 길 잃지 말라고 친절하게 화살표로 표시를 해주셨거든?
그러면은 화살표를 따라서 가보자.
아, 이거 따라서 이렇게 쭉 가면 될 것 같아. 어, 근데 이번 미션은 좀 힘들겠는데?
어, 레이스라니 나 자신이 없는데.
어, 어, 레이스 시작이다! 얼마만.
고!
어! 어, 이 멋진 언니들을 뚫고 우리가 잘할 수 있을까?
과연 일 등을 할 수 있을까?
출발!
출발! 슈.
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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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시작이 아주 좋아.
후!
와, 이 언니들 왜 이렇게 빨라?
인코스 해야 되는데, 인코스?
어, 무조건 인코스로 돌아. 이야!
안으로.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오, 요! 와, 이 언니 진짜 빨라!
안으로. 아니, 이렇게 빠른 언니들이 있으면 우리가 이 사이에서 일 등을 못하지. 우리는 이제 막 인어가 된 인간들인데.
언니가 이 언니들은, 어, 어, 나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야, 이겼다!
아니. 이번엔 꿀밤이가 일 등 할 거야.
야, 제발!
오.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이봐봐, 여기 멋진 오빠 있거든? 이 멋진 오빠한테 너의 멋진 지느러미 실력을 보여줘.
어, 오빠, 내 멋진 지느러미 실력 보여줄게요. 어, 롤롤롤롤롤롤. 어, 헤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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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엄.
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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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랑.
에, 꿀밤 일 등 하는 중, 꿀밤 일 등 하는 중.
오, 대단해, 꿀밤이!
어, 에, 간다, 간다, 간다. 오빠, 내 꼬리 보고 있어요. 오,
<laughs>
오, 꿀밤 일 등.
와! 와, 멋진 오빠가 꿀밤이 지느러미 실력 보고서 반했겠는데?
이, 이. 오, 발레, 발레.
<laughs> 그러면 이제 그 인싸 언니한테 돌아가자. 인싸 언니.
응, 그 언니, 언니한테 가서 퀘스트 다 했다고 말하자.
인싸 언니.
두 번째 미션까지 해결한 인어는 나 이후로 너희들이 처음이야. 정말 대단해. 나의 지느러미를 선물로 줄게.
우와! 우리 엄청 멋있는 지느러미 받았어.
우리도 완전 멋진 지느러미, 언니들 지느러미 받았어.
이게 크기 조절도 할 수 있단 말이지. 와, 왕따시만하게 올려야겠다, 나.
진짜. 오, 크기 조절도 돼. 와, 뭐야, 어떡해?
어, 나 완전 크게 올렸어. <laughs>
와, 대박이다. 야, 자루, 우리 공작 아니냐?
야, 진짜 커.
우리 공작이야, 공작.
어, 이거 한 번이면은, 어, 여기 우리, 우리 해일 일으키겠는데, 이 정도면?
헤일 일어나라!
<laughs> 해일이다!
오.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얘들아, 캄 다운. 아직 미션이 끝난 게 아니야. 진정한 인싸가 되기 위한 마지막 미션이 있어. 그건 바로 물약 만들기야. 물약 상점으로 가서 today 물약 다섯 개를 만들어 오도록 해.
얼른 포션 만들러 가보자.
그래, 여기 화살표를 따라가면은 이제 포션 만드는 곳이 나오거든. 어, 근데 어우, 꼬리가 너무 길어가, 어우, 너무 커가지고 앞이 자꾸 가려. <laughs>
오.
어, 우리 되게 멋있다. 쇼?
여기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우리 포션 만들러 왔어요.
포션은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나요?
물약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약초와 솥단지 그리고 물약을 담을 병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의 물약 레시피는 표지판에 걸려 있으니 확인하고 만들어 보세요.
어, 꿀밤아, 이 위에 보면 이게 레시피래.
어디 보자. 납작한 꽃이랑 고추랑 대나무가 필요해.
응. 음, 그러면 그 포션을 담을 약병이 필요하니까 여기서 약병 다섯 개 챙기자. 언니가 다섯 개 만들라 그랬거든? 삼, 사, 오.
약병을 챙기고.
다섯 개 챙겨주고. 어, 꽃들 여기 있다.
어, 재료를 빨리 꺾어가자.
자, 무지개꽃, 고추, 그리고 여기 대나무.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솥단지에다가 하나씩 넣는 거지.
어, 그러면 일단 큰 해바라기, 요 무지개 해바라기, 고추, 대나무 이렇게 넣으면, 오, 완성됐다, 완성됐다.
응, 나도 완성됐어.
그럼 이제 이거를 유리병에다 채우면 돼. 짠!
짜잔.
우리가 다섯 개를 다 만들었는데 이게 어떤 물약인지 궁금해서 하나 더 만들어봤지.
이거는 우리가 먹을 거예요.
나가서 먹어볼까?
응.
자, 나가서 우선 머리가 커질지 속도가 빨라질지 점프력이 좋아질지 모르니까 다 확인해봐. 자, 속도 요 정도, 점프 요 정도.
오. 머리는 원래 커서.
<laughs> 자, 이제 먹어볼까?
냠냠냠냠. 음.
꼴깍 꼴깍. 응.
오! 자루, 나 속도 진짜 빨라.
뭐야, 꼬리짓이 엄청 빨라졌어, 지느러미가.
룰루룰루룰루룰루. 아, 이제 언니한테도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언니, 언니, 언니 이거 보세요. 우리 엄청 빨라졌어요.
정말 훌륭해. 인싸가 되기 위한 이템을 주도록 할게. 앞으로 잘 부탁해.
와, 우리 인싸가 됐어.
우리 커플 헤드셋도 맞췄어.
어, 너무 이쁘다.
엄청 예쁘다.
근데 우리 인싸가 되려고 너무 노력했더니 힘들다. 힐링하러 갈까?
어, 좀 힐링하면서 다시 체력을 채우자.
아, 힐링된다.
아, 때를 쫙 불려가지고 비늘 사이사이에 껴있는 때국물을 쫙 빼야겠어.
어, 이거 뭐야? 어, 꿀밤이가 들어갔다가 물이 완전 그냥 갈색이 돼버렸네.
아, 좀 쌌어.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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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아, 더러워. <laughs>